뭐니뭐니해도 이천이십일 년의 이슈는 역시 코로나십구였습니다. 제주에서는 올 한해 사천이백 명이 넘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일상에 큰 제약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도민들은 백신 접종을 하고 거리두기에 협조해왔고 내년엔 더 많은 일상이 회복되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신윤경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직원 확진자가 나오며 건물 입구가 폐쇄됐습니다. 보건소 문이 닫혀도 닫을 수 없는 곳, 바로 선별진료소입니다. 단계적 일상 회복 이후 최근 검사자는 하루 평균 삼천이백 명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일선 보건소에 배치된 담당 인력들. 코로나가 앗아간 평범한 일상을 새해에는 찾을 수 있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주말이던 뭐 공휴일이던 계속 출근을 해야 하고 운영을 해야 한다는 점이 가장 어려웠고요. 그래서 저 제 개인적인 시간이 이번엔 부족하지 않았나 싶고요. 저뿐만 아니라 모든 직원분들이 그렇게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올해 사천 명 넘게 확진자가 추가되면서 코로나십구는 일상과 생업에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거리두기 지침은 지난 일월 이후 제주에서만 열아홉 차례나 발표됐습니다. 단계가 하향 조정된 것은 일일 확진자가 한 자릿수대로 줄어든 직후인 칠월 일일과 백신 접종자가 칠십 퍼센트를 돌파한 십일월 일일 두 차례뿐이었습니다.
스튜디오 일부를 줄이고 어, 반을 이렇게 카페로 시작했는데 어, 카페 시작해서 나도 우리 그 인원 축소다 시간이다 해가지고 마찬가지 카페도 어려운 실정은 뭐 매한가지입니다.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확진자 증가세는 계속됐습니다. 월별로 다소 차이는 있지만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지난 일월 이후 대체로 증가세를 이어왔습니다. 이달 확진자는 구백 명을 돌파하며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암담한 상황 속에도 제주도민들은 방역수칙을 준수하고 접종에 적극 참여하는 높은 시민의식을 보여줬습니다. 지난 이월 접종이 시작된 이후 열 달 만에 이 차 접종자가 오십사만 구천여 명으로 팔십이 퍼센트대까지 접종률이 올라갔습니다. 삼 차 접종까지 마친 사람도 인구 대비 삼십이 퍼센트로 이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오미크론이라는 변이가 출현하며 코로나십구 관련 상황은 또 다른 고비를 맞고 있습니다. 도민들은 어려운 고비를 힘모아 넘어왔던 것처럼 새해에는 일상 회복의 범위가 더 넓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JIBS 신윤경입니다.